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4일 신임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후보자로 송미령 한국농촌경제연구원 선임연구위원을 지명했습니다. 김대기 비서실장은 이날 오후 대통령실 청사에서 브리핑을 열어 농식품부를 포함한 6개 부처 장관 인선을 발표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에 최상목 대통령실 경제수석, 국가보훈부 장관에 강정애 전 숙명여대 총장, 국토부 장관에 박상우 전 한국토지주택공사 사장을 낙점했습니다. 해양수산부 장관에는 강도형 한국해양과학기술원장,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에 오영주 외교부 제2차관이 지명됐습니다.
국회 생생텃밭 모임과 도시농업포럼이 최근 의원들이 직접 담근 김치를 소외계층에 전달하는 김장 나눔 행사를 열었습니다. 국회 생생텃밭 모임은 2015년 처음 결성돼 해마다 텃밭 가꾸기와 김장 나눔 행사로 농업의 가치를 알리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는 국회 헌정회 인근 국회 생생텃밭에서 열렸습니다. 행사엔 이광재 국회 사무총장과 여야 의원, 한훈 농림축산식품부 차관, 김춘진 AT 사장 등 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참석자들이 담근 김장김치 2,000포기와 한돈 자조금관리위원회가 후원한 돼지고기 500kg은 전남 화순 자애원 등 7개 사회복지 관련 기관으로 전달됐습니다.
배추 농가를 괴롭히는 배추 뿌리 혹병을 친환경적으로 방제할 수 있는 길이 열릴 전망입니다. 경기도 농업기술원은 토양에서 배추 뿌리혹병 친환경 방제 효과가 있는 미생물 3종을 선발하고 이를 공동연구기관인 농촌진흥청이 바이오차에 고착시키는 펠릿화에 성공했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바이오차는 바이오매스와 수체 합성어로 탄소 함량이 높은 고형물을 말합니다. 경기도 농기원이 농진청과 공동으로 개발한 미생물 바이오차 펠릿과 선발된 미생물은 특허 기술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이 기술은 내년부터 3년 동안 현지 실증 시험을 거쳐 효과를 검증한 뒤 농업 현장에 적용하게 됩니다.
경상남도 교육청이 다양한 폐교 활용 모델을 제시하고 지역별 상황에 맞는 폐교 활용 방안을 모색하고자 폐교 재산 활용 사례집을 발간했습니다. 사례집에는 최근 10년간 57개 폐교 활용 사례가 상세히 기록됐습니다. 구체적으로 마산 김해 지혜의 바다 도서관, 학생 안전체험원, 가야산 독서당 정글북 등 폐교를 새롭게 단장해 교육기관으로 자리 잡은 건물 등을 다뤘습니다. 경남도 교육청은 현재 보유 중인 72개 폐교 활용 방향을 모색할 수 있는 길잡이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충남 논산시가 최근 딸기 산업 육성 기본계획 수립을 위한 용역 착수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보고회에선 백성현 논산시장과 자문단원, 관계 공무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딸기 산업 거시 환경과 산업 육성 전략 등이 공유됐습니다. 논산시는 딸기 산업의 중장기 전략을 수립하고 이에 따른 재원 확보 방안을 구체화하고자 이번 용역을 발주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딸기 재배에 적합한 기후 환경과 딸기 산업특구 등 인프라를 기반으로 딸기 산업을 논산시의 특화 전략 사업으로 차별화할 계획입니다.
내년부터 소주 등 국산 주류도 제조자의 국내 유통 판매 관리비 등을 차감해 세금이 정해집니다. 이는 국내 주류의 세 부담이 외국산보다 높은 역차별을 해소하고 국산 주류의 가격 인하를 유도하기 위해서입니다. 기획재정부는 최근 국산 주류의 세금을 매길 때 기준 판매 비율을 도입하는 내용의 주세법 시행령과 주세법 시행규칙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이번 개정안에는 국내 제조 주류의 주세액을 계산할 때 제조장 판매 가격에서 국내 유통 판매 관리비 등을 기준 판매 비율로 차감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정부는 올해 안에 입법을 마쳐 내년 1월 1일 출고분부터 적용할 계획입니다.
병원에 가지 않고 화상으로 의사를 만나는 비대면 진료 범위가 15일부터 대폭 확대됩니다. 보건복지부는 최근 이 같은 내용의 비대면 진료 시범사업 보완 방안을 15일 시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원칙적으로 재진 환자의 비대면 진료를 허용하고 섬이나 벽지 지역은 초진이어도 비대면 진료가 가능하도록 예외를 두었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예외 지역이 응급의료 취약지역으로 분류된 98개 시군구로 확대됩니다. 이와 함께 휴일이나 야간에는 모든 연령대의 환자가 초진이어도 비대면 진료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전북 김제시가 직영 온라인 쇼핑몰인 지평선몰을 단장해 재개장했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지평선몰은 2005년에 개설된 김제시의 농특산물 쇼핑몰로 누룽지, 고추장, 고구마 가공품 등 210여 개 품목을 직거래 형태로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번 재개장으로 지평선몰에서는 김제 사랑 상품권의 체크카드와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등 간편 결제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10일까지는 전 품목 20% 할인과 무료 배송, 지평선 쌀 증정 등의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김제시는 새롭게 선보인 지평선몰이 농가의 안정적인 판로 확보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설명했습니다.